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정암입니다. 자, 오늘도 뜬금없는 이야기 좀 해드리겠습니다. 자, 남의 집 살이, 이런 <laughs> 제목인데요. 남의 집 살이. 갑자기 웬 남의 집 살이냐 이렇게 질문하실 분들도 계시는데요. 자, 그런 생각 한번 해봤습니다. 그죠? 우리가 먹고 살려고 직장생활 같은 거 하게 되면은 꼭 어디든 가면은 이렇게 뭐 직장 같은 데는 경영자하고 친인척인 사람들, 그죠? 그런 분들도 있고, 또 학교에서 대학 같은 데서 강의하시는 분들 이야기 들어보면은 또 뭐 재단하고 관련 있는 분들이 또 갑질도 하고 그런데요. 또 뭐 여자분들, 자기가 이제 태어난 집에서 성장해가지고 시집을 가면은 그것도 뭐 남의 집이죠. 여기가 네 집이다 하지만은, 남자 보고 결혼을 했지만은 또 시누이도 있고 시어머니도 있고, 시자는 다 또 부담스러운 거 아닙니까? 다 남의 집 살입니다, 그런 게. 그런데 이제 가만히 따지고 보면은 뭐 그런 걸 떠나가지고 좀 낮은 차원에서 하는 이야기고, 우리 인생 자체가 이 남의 집 살이가 아니냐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볼 수 있어요. 그죠? 우리가 뭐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오고 싶어서 왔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. 그죠? 그럼 죽을 때 죽고 싶어 죽는 사람 없습니다. 그죠? 인연이 다 하면 가는 거 아닙니까? 그리고 남자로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분도 없고, 여자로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분들도 안 계실 거예요. 그죠? 태어나서 살아보니 내가 남자가 되었고 여자가 되었다, 이런 겁니다. 그죠? 그 남의 집 살이가 뭐냐면 주도권이 없는 거죠. 나한테 아무런 주도권도 없고 그냥 이끌려 다니다가 끝나는 게 이게 남의 집 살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. 뭐 인간도 동물이나 다를 바 하나 없죠. 예. 남자, 여자 성별이 있고, 또 음식을 먹고 이렇게 대사 기능을 해야 살아갈 수 있고, 이거 뭐 동물하고 똑같은 거예요, 인간도.
동물하고 단 하나 다른 점 뭐냐? 우리가 정신세계를 가지고 있다. 이 부분만 틀린 겁니다. 그죠? 그나마 위안이 되는 게 바로 우리가 정신세계를 가질 수 있는 존재다. 영원함을 지향할 수 있는 존재다. 이런 차원에서 보면은 그나마 안도가 됩니다. 그죠? 안도가 돼요. 옛날에 셋방살이 이런 거 있었습니다. 그죠? 내 집이 없는 분들이 남의 집에, 뭐 지금도 그런 분들 많이 계시지만은 전세나 월세, 그죠? 항상 주인 집 눈치도 보고 그러다가 이제 돈을 좀 모아가지고 자기 집을 장만하면은 안도감을 느낍니다. 그죠? 드디어 내 집이 생겼다. 내가 주도적으로 뭔가 이렇게 생활을 할 수 있는 기반을 가졌다 할 때 이제 기쁨을 느끼지 않습니까? 자, 우리가 이 세상 남의 집 살인데 여기서 좀 여여한 정신세계를 만들 수 있으면은 주도권을 가지게 되고 또 안도감도 느끼게 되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지 않겠느냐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참 뜬금없는 말씀인데요. 아무튼 오늘 저녁 공기도 상쾌하고 해서 이런 뜬금없는 말씀 한번 올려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